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효성동에 위치한 신축 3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인데요. 전용만 무려 57제곱으로 조금 평수가 잘 나왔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보시는 이 타입 있죠? 이게 2억대예요. 지금 특가 분양을 하고 있고요. 실입주금도 2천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 여기가 지금 작전역이 도보 15분 거리거든요. 여기가 지금 인천 1호선이 들어와 있는데 GTX-B, GTX-D까지 지금 들어온다고 합니다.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데요. GTX-B 노선은 여의도까지 5정거장이고요. GTX-D 노선은 강남까지 7정거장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입지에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내부도 너무 럭셔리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한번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이곳은 전실인데요. 전실도 지금 굉장히 럭셔리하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가운데 허리 선반이 라인으로 우드가 들어가 있고요.
네.
위아래 화이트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문 묻지 않게 손잡이가 깔끔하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어요.
아, 훨씬 좋아요.
지금 계속 뒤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laughs> 보이시나요?
네.
자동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원하시면 꺼놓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어,
일괄소등 버튼 위치해 있고요. 자, 문이 열렸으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음,
지금 이쪽에 아트 월 공간은 wainscoting으로 되어 있고요.
네.
지금 반대쪽도 wainscoting인데 옆에 템바보드까지 합치면 길이 혹시 보이시나요?
5m가 넘네요.
6m 정도 충분히 넘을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길게 잘 나와 있고요. 바닥도 지금 헤링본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오, 비싼 거 있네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천정도 우물천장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은 총 4대 옵션인 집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꾸며진 세대를 촬영하느라 지금 2층이거든요.
네.
지금 요 앞에 건물이 2, 3층밖에 안 되기 때문에 햇빛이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차가 잘 들어와요. 네.
지금 일단은 약간 분위기가 너무 럭셔리하게 잘 빠진 집이에요.
약간 고급지다.
그쵸?
네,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주방인데요.
주방 잘 나왔다.
그쵸? 요거는 식탁은 DP거든요.
네.
근데 요렇게 식탁 자리 너무 잘 나와 있죠?
아, 이거 DP예요?
네, DP예요.
인테리어랑 좀 어울리네?
<laughs> 그쵸? 너무 잘 해놔서, 그리고 여기 가벽까지 지금 해놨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네. 오, 되게 깔끔해. 이 가벽 너무 이뻐.
그쵸? 이것도 약간 색을 톤 다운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주방도 화이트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3구 인덕션, 그리고 싱크볼도 사각으로 되어 있고 수납 가능하게 저 안에 깊숙하게까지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음,
렌지장, 지금 밥솥장, 그리고 위아래 상하부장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냉장고도 요즘 나오는 3개짜리 3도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충분해요. 네, 진짜 넓네.
그리고 이쪽에 안방 공간인데요.
네.
안방도 깔끔하게 깔아주셨어요.
네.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잘 나와 있네요.
네, 그리고 이쪽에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이 이 폭이 굉장히 넓게 나왔거든요.
샤워 충분하다.
샤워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게 2억대라고?
네, 2억대의 이 작전역이 도보가 가능한 위치는 말이 안 되거든요.
말이 안 돼요, 지금. 그리고 평수가 작지가 않아, 이게.
작전역에 호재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자, 그리고 안방이랑 좀 분리되게 건너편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있는데 저는 이런 구조가 좋아요.
저도요.
메인 욕실이요. 작은 방들에 가까운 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죠.
안방은 욕실이 따로 있으니까.
네.
두 번째 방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사이즈 너무 좋은데 에어컨까지 있으니까 이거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니까. 괜찮다.
네, 그리고 지금 메인 욕실 바로 앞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약간 두 번째 방 쓰시는 분 명당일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자다가도 바로 올 수 있는?
굳이 명당까지?
네, 지금 욕실 굉장히 넓어요.
와, 역시 진짜 커.
여기가 이 공간을 이제 느껴보시면 아는데 보통 여기서 끝나잖아요.
네.
이 모서리 선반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커요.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이랑 벽이랑 타일이 일체형으로 지금 예쁘게 테라조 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럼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와.
그리고 벽도 그러고 보니까 복도도 다 wainscoting이네요.
그냥 민무늬로 안 해놨어.
네. 자, 여기는 가장 작은 방이에요. 끝방이기 때문에 용도는 옷방이 가장 맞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리고 베란다까지 있으니까요. 굉장히 좋습니다.
와, 여기 에어 시스템 에어컨 있네요. 작은 방에도.
네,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요.
다 있네.
지금 여기 워시타워 올릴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분리수거나 수납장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완벽하다. 입지에 가격에 옵션에.
그쵸? 심지어 GTX가 두 개나 들어오는 작전역 도보 15분 거리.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신혼부부 분들도 눈여겨보시면 좋은 현장입니다.
네.
실입주금 2천만 원이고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